결정적인 장면이 무엇이었을까라고 보면 여러분들이 다들 맞아 라고 하실 겁니다. 반갑습니다. 보수의 품격을 담은 정치 해석 김영윤TV입니다. 매일매일이 소중하고 매일매일이 기다려주고 사실 매일매일이 걱정이 되는 날입니다. 나라가 어떻게 될까? 이 나라를 정말 바로 잡을 수 있을까? 윤석열 대통령의 복귀는 가능할까? 이런 마음으로 지금 사실 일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본인은 오죽할까요? 윤석열 대통령은 갑작스러운 스트레스로 인해서 건강이 매우 좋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걱정이 아니 될 수 없는데요. 23일 오늘입니다. 탄핵 심판에 직접 출석하셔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을 만난다라고 합니다. 두 분 다 빛이 나시는 분들이고 애국자십니다. 오늘 이후로 애국 보수들의 직결은 더더욱 강화될 것 같습니다. 지지율 폭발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어더더더 당황한 이재명과 또 여권에서는 가장 당황한 게 한동훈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의미 있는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양자 대결을 했을 시에 그 여권과 이재명과의 대결에서 과연 누가 가장 메리트가 있을까? 김문수 장관이랍니다. 이재명이 41.5%, 김문수 장관이 38.3%, 오찬의 초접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너무 우습지 않습니까? 가장 왼쪽에 있던 사람이 가장 오른쪽으로 전향한 첫 변곡점을 지나서 이제는 차기 대권 주자로 떠오르고 있다라는 것. 과연 두 번째 변곡점을 찍을 수 있을까? 현재 김문수 장관은 선을 긋고 있습니다. 나는 국가서열 16이다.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차기 대권으로 거론되고 있는 것 자체가 정말 불행하다. 윤석열 대통령은 현직 대통령이지 않느냐. 지지율 빡 폭발하겠죠. 저는 지금 상황에서 지지율 조사, 여론조사를 한다라는 것에 너무 이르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것 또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평가가 들어간 부분이기 때문에 의미 있다라고 봅니다. 한동훈 측에서는요, 이 김문수 장관이 여권의 이제 후보로 부상하고 있는 것에 이거는 일시적인 현상이다. 윤석열 대통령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기 때문에 잠시 반짝거리는 거지 진짜가 아니고 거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냥 개거품 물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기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이 김문수 장관, 운동권의 황태자에서 강성 보수 리더로 변신한 김문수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그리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면서 대세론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대세론이 계속 흐름이 지속이 되면 추세가 되는 거죠. 지금 각종 여론조사에서 떠오르고 있는 반전의 인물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 주목해 봐야 됩니다. 이번에 계엄 사태 그리고 탄핵 국면에서 시작돼서 눈에 띄었는데 이제는 1등으로 우뚝 섰다라는 것, 물음표가 던져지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보수 지지층에서는 느낌표를 던진다라는 거죠. 지금 대한민국을 더 강력하게 만들겠다, 안보를 지키겠다, 정체성을 찾겠다, 부정의 세력, 불순의 세력을 떨쳐내겠다라는 그 자유민주주의의 수호자로 윤석열 대통령을 픽한 것. 그것에 대한 계몽을 한 국민들은 지금 대한민국 살리는 길은 보수로 회귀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것. 거기에 적임자를 찾는 거죠. 누구? 김문수 장관밖에 안 보인다라는 겁니다. 여권에 지금 총 통틀어서 이 윤석열 대통령의 리더십과 함께 따라서 정권 재창출을 할 수 있는 적임자로 김문수 장관을 국민이 선택을 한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느낌표가 던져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탄핵되시고 이제 공수처의 무리한 체포와 구속, 사법부에 똘똘 뭉쳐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기 위해서 지금 온갖 핍박을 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은 꿋꿋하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서포트하고 있는 이 김문수 장관에게 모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보수층이 몰고 온 김문수 신드롬, 이거는 사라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본인이 등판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상황은 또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일단 김문수 장관은 완벽한 정치인이기 때문에 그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의 선택은 당연히 변할 수 있다라는 것. 또 하나의 방법은 여권 내에서 차기 대권으로 부상하는 또 다른 사람에 대해서 킹메이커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완벽한 보수의 이미지의 김문수와 지금 중도 확장력이 있는 보수 인물이 합쳐진다라고 하면 폭발을 하겠죠. 그래서 김문수 장관이 킹메이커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 김문수 장관을 이렇게 픽한 이유가 뭘까? 저는 등장부터 사실 범상치 않았죠. 뭔가 이 다르다. 국무위원으로서의 이 국가 헌신 자세가 다르다. 그리고 민주당의 횡포에 굴하지 않고 하고 싶은 말 똑똑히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야, 비굴하고 저기 뭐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아우 저거 아우 새님들 막 이런 느낌의 이제 여당 인물들과는 완벽히 차별화가 됐다라는 겁니다. 상식적인 판단으로 아니 일본의 국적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우리나라의 안타까운 역사에 대해서 되도 않은 소리로 민주당이 일본 국적이었습니까? 그 부분에 김문수 장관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나라를 잃었으니까 우리가 독립운동을 했고, 나라를 잃었고 그때 당시에 일본이 우리나라를 식민지화했기 때문에 이 나라에서 태어나면 내 뜻과 상관없이 일본 국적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 그게 시대적인 상황이었다. 그래서 독립운동을 한 것이 아니냐. 그럼 독립운동 왜 했노? 식민지 상황이 아니었는데 독립하기 위해서 한 거 아니냐. 그 시대에 태어난 사람이 일본 국적을 가진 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해야 된다라든지 잘못됐다라고 말하기에는 뭔가 무리가 있다라고 민주당을 향해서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논리에 답을 했다. 그런데 이 민주당의 지랄 발광에 굴해가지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면서 국민들 가슴 터뜨리게 한 사람들과는 완벽히 다른 김문수였기 때문에 그때부터 보수 유권자들은 지켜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구속, 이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구해낼 사람 또는 윤석열 대통령의 바통을 이어받아서 이 보수를 지킬 수 있는 사람으로 국민들이 김문수 장관을 올린 겁니다. 그러니까 보수의 적자로 인식을 했다라는 거. 결정적인 장면이 무엇이었을까라고 보면 여러분들이 다들 맞아 라고 하실 겁니다. 서영교가 기립 일어나십시오, 사과하십시오 요청을 했죠. 그런데 정말 일어나서 사과를 하더라고요. 비상계엄에 대해서 그 상황이 어쨌든 윤석열 정부의 국무위원으로서 대통령의 목소리를 먼저 우선을 해야 되는 겁니다. 대통령께서 이제 비상계엄 후에 국민 담화를 이어가면서 비상계엄은 어쩔 수 없는 조치였다. 그리고 저도 12.3 비상계엄 그날 한잠도 못 자고 그 다음날 12월 4일이었죠. 쇼츠로 제작을 했습니다. 이번에 비상계엄은 헌법에 부여된 대통령의 권한으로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 반국가 세력 척결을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라고 쇼츠를 제작을 했죠. 그 대통령의 목소리에 먼저 귀를 기울이고 거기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고, 아무래도 윤석열 대통령 정권의 국무위원으로서 굉장히 행동 행동 하나가 조심해야 되는 이 상황에서 죄송합니다 사과를 해버렸습니다. 그 말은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자체가 잘못됐다라는 것에 대해서 힘을 실어줄 수밖에 없는 거고, 국민들도 그 노름에 빠질 수밖에 없게 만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끝까지 김문수 장관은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았고 고개를 숙이지 않았다라는 것.
여기에 아마 김문수라는 카드에 올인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보수층에 확신을 주는 사람으로 각인이 됐다라는 것. 그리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뭐 탄핵에 동의하느냐라는 질문에도 김문수는 국민으로서 탄핵에 대한 찬반 여부에 대해서 답변할 필요가 없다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리고 최상목과 부딪힘이 있었죠. 최상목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을 진행할 헌재의 재판관 2명을 국무위원회 협의 없이 그냥 임명을 해버린 이 상황에서 가장 목소리 높여가지고 지금 질타를 한 게 김문수 장관입니다. 이런 중차대안에서 여야의 사전 협의가 있었냐, 왜 우리하고는 어떤 말도 하지 않았냐 강하게 쏘아붙였죠. 그리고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그리고 강제 구인 등 이 인권을 유린하는 부분에 대해서 김문수 장관이 국무회의에서 입장을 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건 뭔가 잘못됐다. 최상목 네가 지금 대통령 권한 대행으로서 지금 서부지법의 사태부터 시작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구속 상황, 뭐 접견도 못하게 한다, 수신, 발신도 못하게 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인권 유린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최상목 네가 지금 입장을 내야 된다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뭐 빵빵. 그런데 결국은 이 국무위원들이 참 비겁하죠. 공식적인 입장을 낼 필요는 없다, 부적절하다라고 정리를 했는데, 이때 그 김문수 지금 장관과 김태규 방송통신위원장 직무대행 그 두 분이서 지금 서부지법에 난입해서 일방적인 체포와 일방적인 구속영장 청구에 피해를 당하고 있는 국민들에 대해서 다른 사건과 균형 맞춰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냈고, 이 김문수 장관은 내가 2년 동안 깜빵 간 적이 있는데 그때도 마누라 이 오는 거 면회 막지도 않았다. 근데 대통령에게, 현직 대통령에게 이런 식으로 하는 것 자체는 진짜 인권을 유린하는 거다. 이거 잘못됐다. 형평성에 맞지 않다. 이거 강하게 지금 공식 입장을 밝혀라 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최상목이는 부적절하다. 공식 입장은 안 하는 것으로 정리를 했다라고 합니다. 환장할 노릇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수 유권자들, 보수 지지층이 지금 김문수로 더 집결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는 과묵함에 표를 한 표를 던지고요. 그리고 확실한 보수 주자로서 이 관심을 자극한 것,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 표를 던지고요.
그리고 좀 지켜볼 만한 게요. 18일부터 19일까지 전국 만 18세 이상의 남녀 1,006명을 대상으로 시사저널이 여론조사 업체 조엔 CNI와 함께 의뢰해서 조사를 했는데 대선에서 가상 대결로 김문수 장관이요 46.4%를 얻어가지고요 이재명의 41.8%를 가뿐히 넘었습니다. 오차 범위 내에 우세를 보였다라는 겁니다. 지금 부동의 여권 1위, 그 다음에 부동의 야권 1위 이재명을 뛰어넘었다라는 것, 이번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결과들에 대한 다양한 관측이 있지만 절대적으로 일시적인 거품 효과지 않다라는 것. 제가 볼 때는 범보수를 결집시키는 김문수 효과 확장성을 위해서는 또 다른 콜라보와 함께 이 정권 연장의 꿈을 반드시 실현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뼛속까지 정치인 이 김문수 장관, 정치인은 민심의 부름에 응답하는 게 소명이죠. 소명을 거부할 사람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TV였습니다.